32만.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윈텍입니다. 윈텍, 은 동사는 machine vision 및 화상 처리를 통한 전자부품, 디스플레이, 필름 검사 S/W 개발 및 장비를 제작함. 전자부품 관련 검사 장비 관련 CI, Chip Inspector, 사업, 디스플레이 관련 검사 장비 사업부인 LCD Inspector, 사업, 필름 관련 검사 장비인 PI 사업으로 분류된 machine vision 기술을 기반으로 한 AI machine vision 개발, 엑스레이 검사 장비 개발 등 신사업 개발 중임. 기업 개요 대시 1999년 설립되어 마이크로칩, OLED, 디스플레이 등에 사용되는 검사 장비를 제조하는 기업으로 2020년 7월 하나금융 13호 스팩과의 합병을 통해 상장하였음. 대시 MLCC 검사 장비 분야에서 기술력을 바탕으로 국내의 글로벌 MLCC 제조사의 검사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음. 대시 국내 중소형 고객사 MLCC 시장을 독점하고 있으며 LG전자, 교세라, 삼성전기, 삼화콘덴서, OST 등을 주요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음. 재무 대시 주력인 MLCC 검사기의 수주 부진에도 반더 비전 검사기와 동박필름 검사기의 공급 증가에 힘입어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확대. 대시 매출 성장의 영향으로 판관비 부담 완화되었으나 원재료 가격 상승 등 원가 구조 저하되며 영업손실 및 순손실 규모 전년 동기 대비 확대. 대시 MLCC 부문의 충분한 수주잔고 확보, 두 차전지 시장의 확대 및 SK넥실리스향 동박 검사기의 수주 증가세 등으로 외형 성장 전망. 2023년 2월 9일 기준 장마감 윈텍의 시가총액은 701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윈텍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146위입니다. 윈텍의 상장 주식수는 1849만 9,148주입니다. 윈텍의 액면가는 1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윈텍의 PER은 75.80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2.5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74.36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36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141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2.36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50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3.28배, 1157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25번지억 원, 2억 원, 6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21번지억 원, 마이너스 16억 원, 7억 원입니다. 윈텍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6번지 64%이고 유보율은 1040.72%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81.52이며 전일 대비해서 2.12-0.09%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84.58이며 전일 대비해서 4.60 더하기 0.59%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윈텍의 2023년 2월 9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3,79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3,635원보다 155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3,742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윈텍의 종가는 3,790원이며 주가가 윈텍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윈텍의 종가는 3,790원이며 주가가 윈텍의 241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16%이므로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가 벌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금일 윈텍은 거래량 50만 5,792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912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4만 2,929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0만 5,327주, 신한투자증권에서 4만 6,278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3만 7,032주, 한국증권에서 3만 1,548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3만 6,776주, 미래에셋증권에서 7만 4,476주, 삼성에서 4만 3,701주, JP모간에서 3만 7,931주, 신한투자증권에서 3만 6,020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6만 1,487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7,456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윈텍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